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어, 대형차급 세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대 차량 열 대 선별했고요. 예, 믿기 힘든 전국 최저가, 믿기 힘든 우주 최저가 차량 약속드립니다. 예, 좋은 차 당근카에 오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어, 이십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들은 예, 성능 보증이 되기 때문에 추후에 문제되는 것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동안에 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문제가 있을 때는 저희가 즉각적으로 어, 성능 점검, 어, 아니, 성능, 어, 접수해서 우리가 편안하게 잘 타실 수 있게, 수리할 수 있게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우리 당근카 매물이 아닌 경우에는 저희가 별도의 수수료를 받고 저희가 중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예, 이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차 끝까지 보시고 열 대입니다. 예, 어제 시간 그제 시간에는 좀 더 저렴한 차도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보실 차량은, 아, 닛산 맥시마 차량인데요. 삼 점 오 플래티넘 차량입니다. 색깔은, 어, 이제 쥐색 계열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우락부락 <laughs> 잘생겼죠. 스포티하고 이제 십팔 년식 모델이고 십구 년도 최초 등록했고요. 에, 십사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천오십만 원이고요. 그 알티마는 잘 아시죠? 알티마의 약간 고급 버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트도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스포티하고 튼튼하고 묵직하고, 예, 뒤것 핸들 아주 뭐 멋지게 되어 있죠. 스포티하죠. 자, 십팔 년에 십구 년 최초 등록한 닛산 맥시마 삼 점 오 플래티넘 차량입니다. 이게 페리 중신형 모델입니다. 예. 그 다음에 around view 있고요. 예, 페리 중신형 모델 옵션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천오십만 원이고요. 예, 옆쪽에 칠 두 개 교환 하나, 예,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판매하는 금액은 천오십만 원입니다. 예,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추가, 어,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에이더블유디 모던 차량이고요. 예, 천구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십육 년에 십이만 킬로. 좋죠. 십육 년에 십이만 킬로, 삼천삼백 씨씨 사륜구동 예, 모던 차량이고요. 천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옵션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네시스 브랜드는 어떤 모델을 사셔도 좋습니다. 예, 크루즈 버튼 뭐 있고요. 예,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예, 등등 있죠. 예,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 외관 상태도 깨끗하고 사륜구동까지 있습니다. 예, 옆쪽에 칠 두 개 교환 하나, 아, 교환 두 개네요. 교환 두 개, 칠 두 개. 그러나 무사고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 자, 누유 불량 없고요. 자, 모던 차량 천구십만 원입니다.
자, 포드 익스플로러, 포드 익스플로러 이제 은색이고요. 삼 점 오 브이식스 사륜구동 리미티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는 십오 년식, 연식도 좋고요. 구만 킬로, 예, 키로수도 짧고요. 어, 판매하는 금액은 천육십만 원입니다. 자, 천육십만 원에, 예, 연식 키로수 좋은 포드 익스플로러 천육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예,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죠. 휠 상태도 좋고요. 자, adaptive cruise control도 있고요. 파선, 내비 후방, 에이치디아이, 전동 트렁크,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차가 아주 묵직하고 튼튼하고 좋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누유 불량 없고요. 예, 익스플로러 십오 년식 모델 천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어, 지프 그랜드 체로키 차량이죠. 자, 삼 점 영 브이식스 터보 디젤 오버랜드 차량이고요. 이제 삼천 씨씨 디젤 차량입니다. 이 차는 예, 삼천 씨씨 디젤 십사 년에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천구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예, 천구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아주 멋진 차량인데요. 색깔은 쥐색입니다. 진한 쥐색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는 이제 파선 들어가 있고요. 에어서스 들어가 있고요. 통풍 메모리, 예, 알파인 스피커, 예, adaptive cruise, 견인고리, 전동 트렁크 다 들어가 있죠. 예. 이 차 역시 튼튼하고 아주 안전하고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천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예, 옆쪽에 칠 두 개 있고요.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랜드 체로키 천구십만 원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고요. 자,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예, 이번엔 프리미엄 차량이죠. 예, 후륜 구동의, 예, 프리미엄이에요. 아까는 그 사륜 구동의 모던 차량이었고요. 자, 이 차는 십육 년형 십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판매하는 금액, 금액은 천백이십만 원입니다. 자, 천백이십만 원이고요. 자, 드라이빙 어시스트 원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스마트 크루즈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요. 자, 십이만 킬로미터대 들어가 있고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타이어는 굉장히 좋습니다. S급, 어, 거의 신품급 타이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내비 후방, 뒤에 뭐 커튼, 뭐 열선 시트, 어, 등등 있고요. 자, 차선 이탈, 어, 다 들어가 있죠. 예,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 열선 통풍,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단순 교환, 뒤쪽에 트렁크 단순 교환, 도어 쪽에 단순 칠, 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있어도 이거는 사고 이력 없음으로 뜹니다. 예, 이거는, 예, 부품, 예, 껍데기 부품이기 때문에, 예, 천백이십만 원이고요.
자, 링컨 뉴 엠케이제트. 네, Z인데요. 검정색의 자, 베이지 시트 끝내주죠. 자, 엠케이제트 이 점 영, 어, 에프더블유디. 자, 리저브 차량입니다. 자, 이천십칠 년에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칠 년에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어, 가솔린 이천 씨씨 차량이고요. 자, 십칠 년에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자, 검정색의 베이지 시트, 뭐 전동 트렁크, 썬루프, 예, 뭐 크루즈 버튼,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뭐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천백오십만 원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고요. 앞쪽에 교환 두 개 있습니다. 누유 불량 없고요. 판매하는 금액 천백오십만 원이고요. 자, 오 시리즈 오이팔 아이 차량입니다. 에, 십사 년에 팔만 킬로미터, 십사 년에 팔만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죠. 천백칠십만 원, 천백칠십만 원입니다. 자, 이게 이천 씨씨 가솔린, 어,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는, 어, 페리 중신형 모델이죠. 예, 페리 중신형 모델, 어, 차량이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천 씨씨 가솔린 차량이고요. 예, 전동 트렁크 뭐 이런 것들, 썬루프, 후방 카메라 있고요. 은색입니다. 흰색 아니고요. 자, 교환 하나 있고요. 예, 누유 불량 없는 무사고 차량 오늘 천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한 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이팔 아이 역시 이 차는 이제 십삼 년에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검정색인데요. 이 차는 <laughs> 시트가 너무 예쁩니다. 자, 검정색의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희귀 매물이죠. 요게는 이제 베이지 시트가 거의 안 들어가는 타입인데, 자, 십삼 년형, 십삼 년형 팔만 구천 킬로미터. 자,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고요. 시트가 아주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뒷자리까지 깨끗하고요. 자, 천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죠. 휠 상태 좋고요. 자, 이천 씨씨 가솔린, 썬루프, 열선 시트, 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앞쪽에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 불량 없습니다. 자, 오이팔 에이 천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 보셨고요. 자, 제네시스 지팔십입니다. 지팔십 천백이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자, 삼십삼 럭셔리 차량, 예, 후륜 모델이고요. 십칠 년에 십사만 킬로미터, 십칠 년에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판매하는 금액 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천이백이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파노라마 썬루프, 예, 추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크루즈 있고요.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열선 통풍, 열선 핸들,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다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좋고요. 자, 삼천삼백 씨씨 가솔린 후륜구동 모델이고요. 자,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 옵션 들어가 있죠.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
아쉬운 운전석 쪽에 경미하게 수리 있었습니다. 요건 유사고, 유사고 차량으로 뜹니다. 경미한 단순 수리 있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자, 포드 어, 익스플로러, 요건 이제 그 페리 모델이죠. 예. 체인지 모델이죠. 요거는 그 십칠 년에 십오만 킬로, 십칠 년에 십오만 킬로 주행한 이천삼백 씨씨 downsizing 됐고요. 자, 사륜구동 리미티드 차량입니다. 자, 일 인 소유의 차량입니다. 예, 파선 있고요. 통풍 시트도 있고요. 자, 에이씨씨. 아, 휠이 굉장히 깨끗하죠. 자, 이 점 삼 모델, 예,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트렁크 공간 아주 끝내줍니다. 차박 즐기시기 굉장히 좋고요. 썬루프, 전동 트렁크, 예, 등등 있고요. 자, 한 분이서 잘 타시던 차량, 앞쪽에 본넷, 그 다음에 뒤에 트렁크, 교환은 두 개 있지만 이것도 무사고 차량, 누유불량 없고요. 자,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자, 전화 주시면은 상세하게 다시 안내해 드리니까 부담 갖지 말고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